안녕하세요. 선생님이 오늘 진도를 나가기 전에 한 가지만 공지하고 넘어갈게요. 선생님이 금요일 수업 시간 끝나고 나서 중단원 한 장, 대단원 한 장, 5탄 시리즈 두 장을 나눠줬어요. 그럼 중단원은 2차시, 원격 수업 2차시 때, 대단원은 원격 수업 3차시 때, 그 다음에 5탄은 숙제로, 우선은 숙제로 이렇게 해서 낼게요. 그리고 선생님이 금요일날 매스토크 수행평가에 대해서 공지를 했는데 다시 한번 금요일날 수행평가에 대해서 다시 공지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속도와 가속도에 대해서 진도 나갈게요. 질문 1. 도함수를 활용하여 속도와 가속도에 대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여기서 보면 경주용 자동차가 출발한 T초 후 달린 거리를 xm라고 했을 때 이렇게 된다. 근데 탐구 2를 보면 t가 1에서 t가 1 플러스 델타 t까지 변할 때의 이 자동차의 평균 속도. 그럼 평균 속도는 어떻게 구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뭐라고 얘기하냐면 델타 t분의 t의 변화량분의 뭐 거리의 변화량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구하면 이것은 뭐지? 여기서 델타 t분의, 그러면 여기서 x1 플러스 델타 t 빼기 x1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쓰면 델타 t분의 어떻게 1 플러스 델타 t의 제곱 플러스 8 1 플러스 델타 t 마이너스 뭐라고? 1의 제곱 플러스 8 곱하기 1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래서 얘를 정리해서 풀면 델타 t 플러스 10. 그래서 평균 속도는 뭐가 된다? 델타 t 플러스 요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탐구 1에서 구한 평균 속도의 극한값. 이것도 중요하죠. 조금 이따가 선생님 정리할게요. 그럼 이거 쓰면 뭐 어떻게 될 수 있다? 델타 t가 0에 가까워질 때 평균 변화율. 평균 변화율은 뭐지? 델타 t 플러스 10이 되는 거죠. 어떻게 된다? 그렇죠. 10이 되는 거죠. 그러면 결국 이거는 뭐와 같은 거지? 여기서 말하는, 우리가 수학적으로 말하는 이 평균 속도는 뭐라고 얘기를 할 수 있냐면 이것이 평균 변화율과 같고 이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 이거가 뭐가 되는 거다? 순간 변화율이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속도로 나타냈으니까 뭐랑 같다? 순간 속도랑 같다. 이 순간 속도를 뭐라 그러자? 속도라고 하자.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면 거리에 limit 한 것이 속도가 되네 라는 것을 감을 잡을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생각 열기에서 했던 것을 가지고 내용을 한번 정리해 봅시다. 뭐냐면 여기 수직선이 있어요. 그 다음에 원점이 있어요. 그 다음에 뭐야? T초에 여기 P점이 있어요. 근데 이 P점은 뭐냐면 어떤 게 된다? 시각 T에서의 점 P의 위치를 뭐라 그러자? X라고 하자. 그럼 위치는 이것은 0을 기준으로 해서 양이 될 수도 있고 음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이건 뭐야? X는 T에 대한 함수가 될 수 있는 거죠. 그 함수식을 뭐라고 놓자? 이렇게 놓자. 이렇게 했을 때 T가 T에서 T 플러스 델타 X까지의 P의 위치의 변화량은 델타 X는 뭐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다? 그쵸? 뭐야? F X T 플러스 델타 T 델타 T 빼기 F T 플러스 델타 T. 아이고, 잘못했죠? 여기서 델타 T. 그쵸? 위치의 변화량은 이렇게. 근데 여기서의 평균 속도는 선생님 뭐랑 같다고? 우리가 썼던 평균 변화율하고 같은 거죠. 우리가 배웠던 거를 바꾼다면, 그럼 이거 놓으면 델타 T분의 뭐야? F T 플러스 델타 T 마이너스 F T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것을 뭐라고 얘기하자? 이것을 뭐라고 하자? 뭐라고? 평균 변화율이라고 하자. 이 평균 변화율은 뭐랑 같다? 평균 속도랑 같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뭐야? 이렇게 되는데 얘를 어떻게? limit t를 델타 t를 0에 가까이 하면 델타 t분의 ft 플러스 델타 t 마이너스 ft 이렇게 되면 뭐야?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이니까 뭐라고 얘는? 순간 변화율이 되는 거죠. 변화율. 순간 변화율. 근데 이 순간 변화율은 또 뭐라고 얘기할 수 있다? 순간 속도. 순간 속도는 뭐라고? 속도라고 하자. 아, 여기다 써야 되죠? 이건 뭐라고? 순간 속도.
또는 줄여서 속도라고 하자. 결국은 어떻게 되는 거지? 위치를 미분한 것이, 위치를 뭐로? T로 미분한 것이 속도가 되는 거고, 또 우리는 지금 속도 V라고 얘기를 해주고, 속도를 미분한 것이 뭐라고? T로 미분한 것을 뭐라고 얘기하자? 가속도라고 하자. 이 가속도는 뭐라고 표시를 하자? A라고 얘기를 해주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보면은 이제 많이 해보면 알겠지만 이 속도는 플러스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어. 그리고 여기서 선생님이 다른 색깔로 하나 쓸게요. 야, 그러면 뭐지? 속도에 우리가 절대값을 뭐라고 얘기한다? 이거를 뭐라고 얘기하자? 속력이라고 하는 거죠. 그럼 속력과 속도의 차이점은 뭐냐면 속력은 크기만 있는 거지만 속도는 방향까지 있는 거죠. 우리가 플러스일 때는 양의 방향이라고 얘기를, 운동 방향 얘기를 해주는 거고, 마이너스일 때는 음의 방향이라고 얘기를 해줘. 그래서 여기서 속도의 뭐는? 속도의 부호는 뭘 나타낸다? 부호는 뭐라고? P에 P 아까 위치 그 P 있죠? P의 뭐? 운동 방향을 나타낸다. 이것도 되게 중요한 거죠. V 이거 속도가 뭔지, 속력이 뭔지, 그 다음에 속도의 부호가 뭔지 이거에 대해서 알아야 되겠죠. 그러면 정리를 한번 해보자. 뭐라고? V는 뭐라고? 누구를? 순간 변화율이야. 누구의? 위치에. 그쵸? 그래서 dt, 아, 뭐지? 델타 T분의 델타 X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A는 뭐가 되는 거야? 델타 T분의 뭐라고? 델타 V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dt분의 아이고 dv 요거 잘못 썼죠? 요거 V가 된다. 여기는 뭐야? 델타 X분의 델타 X가 된다. 이것도 잘 기억해야겠죠. 위치를 미분한 거. 위치를 미분한 것이 속도가 되고 속도를 미분한 것이 가속도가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우리는 수학에서는 V를 속도라고 그러고 가속도를 A라고 얘기를 하자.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문제 1번. 원점에서 출발하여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 X가 X는 마이너스 T의 세제곱 플러스 9t의 제곱일 때 다음을 구하여라.
T가 3에서의 점 P의 속도와 가속도를 구하여라. 그러면 요게 위치가 되는 거죠. 요게 위치야. 그런데 속도를 구하라면 우리가 V를 구해야겠죠. 편의상 T에 대한 식으로 VT라고 얘기할게요. 그럼 얘는 뭐냐면 얘는 뭘 미분한 거야? X를 미분한 거죠. 그래서 쓰면 마이너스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 3t의 제곱 플러스 18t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근데 t가 뭐일 때? 3일 때. 그럼 V3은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27 플러스 54. 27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뭐야? 이거를 미분한 것이 뭐가 되는 거야? 가속도가 되는 거죠. 가속도 이거 편의상 이렇게 쓸게요. 그러면 이거는 얘를 미분한 거야. 그럼 미분하면 마이너스 6t 플러스 18이 되는 거죠. 근데 여기 A3이라고 얘기했으니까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18 플러스 18 하니까 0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P의 t가 3일 때 속도는 27이고 가속도는 0이 되는 거죠. 됐나요? 응. 이렇게 하면 된다. 그 다음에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여기서 점 P가 운동 방향을 바꾼다? 운동 방향을 바꾼다? 그럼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꾸려면 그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바뀌는 그 순간, 그때는 순간이 뭐가 된다? 그쵸. V가 뭐다? 속도가 V가 뭐다? 0이다. 그쵸? 이거는 굉장히 중요하죠. 이걸 알아야 돼. 방향을 바꾼다. 그럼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마이너스로 플러스로 바뀌는 그 시점은 뭐다? V가 0이 되는 순간이 되는 거죠. 속도가 멈췄을 때. 그래서 V가 아까 여기서 뭐라고 얘기했었지? VT는 뭐라 그랬어? 마이너스 3t의 제곱 플러스 18t라 그랬잖아. 근데 이것이 0이 되는 걸 찾으니까 마이너스 3t로 묶으면 t 마이너스 6. 그럼 이거는 0, t는 0 또는 6이야. 근데 0은 시작한 거니까 뭐가 된다? 답은 6초가 되겠죠. 이해됐나요? 이렇게. 뭐 그림을 그려봐도 괜찮죠. 이렇게. 여기서 VT. VT가 뭐야? 0, 여기 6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는 이 시점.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운동방을 바꿀 때의 시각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문제 2번. 직선 선로 위를 달리는 열차가 있는데 어떻게 된다? T초 동안 열차가 달린 거리는 X래. 이렇게 됐을 때 제동을 건 후 정지한다. 정지라고 그랬으니까 뭐야? 이것도 또 중요하죠. 정지. 뭐가 된다? V가 0이다. 그럼 V를 구하면 V는 뭐지? V는 얘를 dt분의 dx X를 미분한 거죠. 그래서 계산하면 82.08 빼기 0.54t가 되는 거죠. 근데 얘가 뭐가 되는? 0이 되는 걸 찾는 거죠. 그러면 마이너스 0.54t는 80 마이너스 82.08 요걸 계산해 보면 되겠죠? 그럼 요거 계산하면 뭐 나오냐? 152 선생님은 나오는데 그래서 뭐다? 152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그 다음 2번 제동을 건 후 2초 동안 2초가 되는 순간에 열차의 속도를 구하시오. 열차의 속도는 뭐야? 속도의 순간 변화율이잖아요. 그래서 뭐라고? 이거 속도는 속도 구해보자. 그럼 뭐라고? dt분의 dv잖아요. 그럼 v 여기서 v는 뭐야? 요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계산해보면 얘를 미분하는 거니까 뭐라고 얘기할 수 있다? 마이너스 0.54다. 그래서 우리 단위 이거 쓸 때는 두 번 미분됐으니까 마이너스 0.54 단위 한번 써보자. 뭐라고? 미터 per sec의 제곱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됐습니까? 네, 다음 넘겨보겠습니다. 문제 해결하기 문제 풀어볼게요. 키가 2m인 민기가 지면으로부터 높이가 5m인 가로등 바로 밑에서 출발해. 여기서 출발한대요. 여기서 밑에서 출발하여 일직선으로 초속 2m를 걷고 있다. 출발한 지 t초 후에 가로등 아래 바로 밑에서부터 민기의 그림자 끝까지의 거리를 xm라고 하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xm라고 하자. 민기가 출발한 후 t초 동안 걸어간 거리를 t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어 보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얘를 한번 그림을 두고 그림을 통해서 한번 봅시다. 여기서 보면 우리가 삼각형이 크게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로 이렇게 두 개 큰 삼각형으로 나올 수 있죠. 그러니까 뭐냐면 A, B, C랑 A, D, E로 나타낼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가 X고 여기가 2고 여기가 뭐예요? 5죠. 근데 T초 후 동안 민기가 간 거리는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가 초당 2m씩 간다 그랬으니까 t초 동안 갔으니까 2t가 되는 거고, 여기는 그럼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x-2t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 두 삼각형이 뭐라고? 금방 얘기했지만 닮음이 되는 거죠. 뭐랑? 큰 삼각형 ABC랑 작은 삼각형 ADE랑 닮음이므로 닮음비가 성립해. 몇 대 몇은? 5대 큰 거 2는 그 다음 뭐야? X 대 작은 거 x-2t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 되겠죠. 그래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3x는 마이너스 10t. 그래서 x는 뭐라고? 3분의 t. 아이고, 3분의 10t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 그 다음에 2번을 보면 x를 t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고, x를 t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고, 그 다음에 뭐야? 그림자의 끝이 움직이는 속도를 나타내라. 그러면 x는 3분의 10t고 움직이는 속도는 뭐 하면 되겠어? 얘를 미분하면 되겠죠? 속도는 뭐라고? T로 x를 미분한 거니까 어떻게 되지? 3분의, 그쵸? 얘를 미분하면 3분의 10. 단위를 굳이 쓰면 이렇게 쓸 수 있고, 그 다음 3번을 보면 뭐라 그랬어? 가로등에서 멀어질수록 그림자의 끝이 움직이는 속도는 어떻게 될지 이 결과를 이용하여 설명해 보자. 그럼 속도는 어떻게 돼요? 움직이는 속도는 지금 상수가 나왔잖아요. 어떻게 하다? 3분의 10으로 미터 per sec 이거로 뭐하다? 일정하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일정하다. 이렇게 말을 해주면 되겠다. 점프 문제 어렵진 않은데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 1번. 수직선 위에 움직이는 P의 시각 T에서 위치 X는 T의 세제곱 마이너스 4T의 제곱 플러스 T이다. T가 2일 때 점 P의 속도와 가속도를 구하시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X를 뭐야? X는 T의 세제곱 마이너스 4T의 제곱 플러스 T야. 근데 여기서의 속도와 가속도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속도는 뭐라고? dt. 위치를 x로 미분한 거. 그래서 3t의 제곱 마이너스 8t가 되는 거죠. 8t 플러스 1이 되는 거지. 그때 뭐일 때? 속도 2일 때. 그럼 V2를 구해보면 요거를 선생님이 VT라고 적는 거죠. 그럼 2를 구해보면 뭐가 되는 거지? 여기다 대입하니까 12 마이너스 24, 아니 뭐야, 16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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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 마이너스 16 플러스 1이다. 그럼 계산하면 뭐다? 마이너스 3이다. 이 마이너스는 뭐를 의미한다? 음의 방향을 표시해 줄 수 있다. 그 다음에 가속도는 A야. A는 뭐로? 속도를 미분한 거죠. dt분의 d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얘를 미분하면 6t 마이너스 8. 근데 여기도 A 2니까 여기다 2 대입하면 12 빼기 8이다. 그래서 뭐다? 4다. 그러면 점 P에서의 P의 속도는 단위가 없으니까 그냥 뭐야? 마이너스 3이고 가속도는 4다. 이렇게 되는 거죠. 2번 볼까요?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가 이렇다. 점 P가 운동 방향을 바꾼다. 이때를 구해라. 운동 방향을 바꾼다. 운동 방향을 바꾸는 순간이니까 뭐지? 속도가 뭐다? 0이다. 그럼 우선 속도를 구해봐야 되겠죠? 그러면 예, X 한번 써보자. 자꾸 빨간색으로 쓰네. 그러면 x가 마이너스 t의 세제곱 플러스 12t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미분하면 누구를? 위치를 미분한 것이 t로 미분한 것이 속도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3t의 제곱 플러스 24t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것이 뭐가 되는? 0이 되는 t를 찾을 수 있죠. 그럼 마이너스 3t 묶으면 t 마이너스 8은 0이다. t는 뭐야? 0 또는 8이다. 그쵸? 얘 그림 그려보면 어떻게 돼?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아고, 이게 아니라 최고차항의 계수가 보니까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그러면 여기 0이고 여기가 8이고 플러스 여기는 V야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속도는 뭐야? 0에서 양의 방향으로 가다가 8 시점에서 방향을 바꿔서 음의 방향으로 가기 시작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P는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그쵸? 이것도 읽을 줄 알아야 돼. 그러면 이렇게 돼. 여기서 이때의 순간, 그러면 바꾸는 순간 V가 0일 때, 0일 때 T는 8이야. 이때 가속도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가속도 A는 얘를 또 V를 누구로? T로 미분하는 거겠죠. 그럼 미분하면 뭐다? 마이너스 6t 플러스 24다. 그러면 여기 t가 8일 때 대입하면 A8은 마이너스 48 플러스 24다. 그럼 마이너스 뭐다? 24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속도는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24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된다. 선생님 여기서 하나만 짚고 넘어갈게요. 뭐냐면 속도가 지금 이거 나왔는데 물체의 속도가 0일 때는 우리가 여기 문제에서 보면 세 가지 정도가 나오죠. 뭐 물체의 운동이 뭐 할 때? 멈출 때. 멈출 때. 그 다음 두 번째는 뭐지? 물체가 지금 여기처럼 물체가 운동 방향을 바꿀 때. 그 다음 세 번째가 언제가 되는 거지? 지면과 어떻게? 수직 위로 쏘아 지면에서가 더 맞겠다, 그쵸? 지면에서 수직 위로 쏘아 올린.